네, 오늘 칠월 이십이일 수요 예배, 수요일 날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더운데 하루 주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미 하나님을 믿고 <clears throat> 또 그들의 믿음이 소문난 그 로마 교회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에게는, 복음 안에는 몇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고요. 두 번째, 믿음을 견고하게 해줍니다. 복음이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믿음 안에서 의인을 살아가는 의인을 만들어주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왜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고 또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의롭게 살아야 하냐 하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이 세상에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말씀 함께 나누었는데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함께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날 방법을 세상에 주셨다는 의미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무조건 사랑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이 세상을 향해서 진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왜 진노하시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왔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사람의 내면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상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우상을 섬깁니다. 우상을 섬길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범죄하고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그 범죄하고 죄 짓는 것에 대해서 막지 아니하시고 그냥 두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하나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늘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때문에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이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에 진노하시는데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방치하시고 그냥 두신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끄러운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으니 한 예를 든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람들이 자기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그냥 그것을 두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두셨습니다. 그 결과를 보십시오. 그 결과 이렇게 되었습니다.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동성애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자들이 동성애하는 것입니다. 또 이십칠 절 보십시오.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버리고 서로 음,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어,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범죄하고 죄를 짓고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갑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두십니다. 왜 그냥 두시냐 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을 향해서는 두 가지를 하십니다. 첫 번째, 율법을 주십니다. 그 율법을 주셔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안에 동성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을 주시죠. 두 번째는 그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이 징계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면 심판이 아니라 다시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로 돌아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지 않습니까? 그 언약을 맺고 그 언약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무한대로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이방인들, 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살아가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어, 이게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대로 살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 징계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아들인 그의 자녀들을 아들처럼 채찍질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칠 절에 보시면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아들처럼 사용하셔서 율법을 주시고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 징계하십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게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는 거라는 거죠. 심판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부끄러운 욕심대로 넣어버려 두셔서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동성애가 벌어진다는 겁니다. 남, 여자가 순리대로 여자를 쓰지, 쓰지 않고 남자가 또한 서로 음욕이 불일 듯 일어나서 남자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요즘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특별히 요즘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아주 강력한 힘을 발하는 것, 이게 동성애 아닙니까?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서구도 그렇고 얼마나 강력하게 이 동성애를 사람들이 퍼뜨리고 있습니까? 심지어 이게, 이게 좋은 일이라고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심지어 학교에서 이 일을 가르쳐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동성애는 타고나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동성애는 절대 타고나는 거 아닙니다. 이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결과. 한국에서 동성애 운동, 운동을 가장, 동성애 반대 운동을 가장, 어, 그 많이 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염안섭이라고 하는 그 의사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실제로 자기가 그 동성애자를 치료하는, 에이즈 걸린 사람들을 치료하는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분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동성애자가 되는 이유 딱 두 가지라는 거죠. 타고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 동성애자가 되는 팔십 퍼센트는 그 동성애 포르노를 보다가 거기에 중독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 이것을 그 학습 이론이라 그러더라고요. 동성애 포르노를 계속 본 겁니다. 보다가 거기에 중독이 되어서 자기도 동성애자가 되는 것. 이게 한국 동성애자의 팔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어린 시절에 동성애자에게 성폭행 당한 경우. 이게 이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자기 환자 중에 자기가 다 해봤다는 거예요. 자기가 상담도 해보고 치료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팔십 퍼센트는, 예, 팔십 퍼센트는 중독자라는 거죠. 이십 퍼센트는 그 성폭행 당해서 그거밖에 모르는 사람들, 거기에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아주 성적으로 타락, 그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세상 가운데서 가장 그 타락한 것이 성적인 타락입니다. 근데 그 성적인 타락 중에서도 가장 깊은 타락이 동성애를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어디에나 동성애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어디 있었는지 가만히 보면요, 그게 민초들 가운데 있었던 게 아니라 오히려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가운데 이 동성애자가 굉장히 많았다 그럽니다. 로마를 연구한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로마의 초기 황제들 중에 총기 황제 열다섯 명을 조사해 보니까 그 열다섯 명 중에 열네 명이 동성애자라는 겁니다. 황제라고 하면 그 처처쪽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얼마든지 정상적인 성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데 거기에 질린다는 거죠. 그게 별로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성애로 넘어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동성애는 결코, 결코 이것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말하죠. 거기에 보면 마지막 절에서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동성애자들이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그게 뭔지는 말하지 않지만 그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이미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 동성애로 인한 결과를 이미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성애를 즐기는 사람들, 동성애자 중에 행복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동성애의 끝이 뭔지 아십니까? 자살입니다. 자살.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합니다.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그들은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대부분이 자기의 삶을 후회하고, 그런데 그 후회하면서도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해요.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사람이 자기 욕심대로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욕심대로 행하면 결국은 이런 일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보십시오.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이십팔 절에 보시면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싫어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 방치하십니다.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그래서 동성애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상당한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십구 절에 보시면요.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것. 삼십 절에 보시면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악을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악, 그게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의 정욕대로 행하면 이런 세상의 악이 세상 가운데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얼마나 이런 것들이 많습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나라가 있죠. 그게 중국 아닙니까? 우한폐렴도 중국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갖가지 악이 거기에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중국은 종교의 자유가 없는 나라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나라입니다. 지난, 지난 반세기 이상 중국 공산당이 들어온 이상 지금까지 교회를 핍박하고 그 안에 삼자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있다고 하지만 그 교회가 하는 일은 시진핑이를 높이는 나라입니다. 그런, 그런 교회입니다. 교회가 아니죠, 그거는. 여러분, 그 결과가 뭡니까? 얼마나 그 사회가 타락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 사회 가운데 꽉 차지 않았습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저희 외할아버지가 원래 중국, 일본서 사시다가 중국에 가셔서 사셨어요. 근데 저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을 잘 아시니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 왜 그 술을 먹고 막 동네에서 사람들 때리고 부인을 때리고 동네, 왜 우리 옛날에 그 동네 보면 왜 부인을 막 패는데 술 먹고 남편이 들어와서 부인을 때리는데 집에서만 때리는 게 아니라 그 골목에 나와서 막 부인 때리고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막 술 먹고 소리, 동네에서 소리 지르고 그런 일이 많았는데 우리 외할머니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런 거는 다 일본에서 배운 거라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술 먹고 소리 지르고 원래 일본 사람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은 원래 사람들이 아주 이렇게 점잖다고 이야기해요. 절대 집 밖에서 뭐 소리 지르고 이런 것도 없고 부인을 패고 이런 것도 없고 술을 먹어도 집 안에서 먹고 조용하고 이런 게 중국이라는 겁니다. 근데 원래 중국이 그랬는데 이 공산당이 들어와서요, 중국이 엉망진창이 돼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부정하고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부, 부정하는 사회로 그 사회가 지금 오십 년 이상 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세계 앞에서 중국이 벌어졌는데 이 중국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십시오. 세계에 나가서 무슨 짓을 합니까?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얼마나 이상한 짓을 많이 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이렇게밖에 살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안에 온갖 죄악들이 꽉 찬 그런 세상이 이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복음이, 복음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뭔지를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율법, 십계명, 신약에 와서는 그게 산상수훈이 되는 것이죠. 그 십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삶, 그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세상이 다를 것이 없으면 안 되죠. 예수 믿는 사람이 중국 사람들과 똑같이 해서는 안 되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처럼 살면 되는, 안 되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사는 것은 안 되는 거죠. 이런 것이 없는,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없는, 동성애가 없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율법을 받은 자들답게 사는 삶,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고 그게 복음을 받은 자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으로 세상과 다른 삶을 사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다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 범죄하고 죄짓고 사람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옳다고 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우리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율법을 따라 살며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주의 착하고 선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